쉘 리신 근처에 있다. 오버. Oh my god.
Hey bro.
리신 리신.
왜 탱 내가 하는 거야 또?
엄스마 엄스마 오지게. 어 뭐야 이거. Wow wow shit.
아, 뭐해?
Wow.
유준씨?
어, 위에 봤다가 어 잠깐만. 카타가 죽으면 딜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? 쟤도 궁 있냐? 성구야? 쟤도 궁 있어? 나이스 크레센도. 어 그거를 레넥톤한테 쓴다고? 아!
이비네 바텀이 캐리하고 있는데 화낼 탓이냐.
탈주한다 탈주한다 탈주한다. <laughs> 쟁구 이즈리얼이야.
백님 오늘 명경기 잘 봤어요. 아 근데 준식이네.
뭐 어비식 유도예요. 지가 지가 쳐먹고 죽었구만.
야, 야, 야. 너 지금 쟁구한테 abusing 유도한 거냐?
아, 그 와중에 개그했네. 이게.
음. 오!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?
좀 조심해서 가 그냥. 그냥 나 기다. 어, 야, 됐다 됐다.
백 궁 한번 쳐주면 더 좋을 것 같아.
좋아 좋아. 탐켄치 탐켄치.
얘 수문이 끝나거든?
나이스.
뭘 주나?
야, 이건 무조건 스틸하지 정글로.
돌아와요! 나이스 스틸! 우리 팀, 우리 팀 나이스. 준식이 형, 역시 형만 믿고 있었어. 난 형이 스틸할 줄 알고 있었어.
It's my fight.
엄청
It's my fight. Just watching.
어.
Oh, what the fuck? Oh, oh, what the fuck?
어. What happening this game?
오, 후, 씨. 많이 놀랐네. 바로 나간 줄 알고. 이런 거 한번 가볼까요? 고치 나이스.
잘생긴 훈이 보고 있었는데 잘생긴 준식으로 바뀌었네.
털, 때릴 때 한번 걸어주고 쓰리씨. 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와! 씨. 와, 개. 버그 개.
어, 저 카서스가 궁 쓰면 죽었는데? 쟤 템 봐. 되게 잘 떴어. 쟤 그, 그것도 있는데?
왜 안 썼냐?
준씨가 그런 짓 하면 형 이래도 줄 수가 없어.
<laughs> 아니에요, 형.
잘못했지?
<laughs> 잘못했어요.
잘못했어. 말이야, 말 안 해?
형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
준식이. 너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말이야.
아, 진짜. 진짜 짬이, 짬이 너무 차가지고 제가.
누가 정글러 거 뺏어 먹으래.
우리 top으로 달려야겠다. top으로 달려야겠다.
너 요새 짬, 짬 쳤다고 지금 아주.
형, 제가 최고참 돼가지고 잠깐 정신 났음.
조심해.
아니, 뭐 씨발 그러면 그냥 X, 에스케이티 사무국에 청원 넣으세요. 왜 내 방송 와가지고 뱅 빼고 훈이 넣어라 이지랄이야. 내가 아무리 뱅이랑 친해도 그렇지.
와, 이게 허락받았다.
피해가 안 끼치게.
지랄지랄지랄지랄지랄지랄지랄지랄라라라랄.
지랄 지랄.
아!
저기, 맹여왕님 찬밥님 이미지가 추락한다고 같이 떨어.
야, 역시 프로게이머 반응 똑같죠? 저 이거 본 적 없습니다. 거의 뭐 <laughs> 럭키 클 어, 뭐야 이거. 어. 아! 와, 뭐야. 왜 이렇게 잘해? 오!
와. 죄송한데 궁 써보셔, 써주셔봤, 한 번만 제, 제가, 아, 그만. 빡빡이. 빡빡이. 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 베라 서버인데요. 그리고 저희 큐 큐 시간, 큐 시간이 아니고 휴가 아닌 날에 다른 게임 하면 바로 방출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이게 시간 남을 때 견제해도 좋지만 팔 분 이후 블루 안 먹었죠? 그러면은 블루 쪽에 와드 하나 콕 박아주면 블루 먹을 때 리신이랑 카사딘 위치가 보이기 때문에, 자, 보였죠? 자, 삼백 정도 들어가거든요. 음, 카사딘이 왜 안 가지? 지가 먹을 생각인가? 자, 쏴주고 제발! 삐용! 요렇게.
제발 죽여줘. 아, 뭐야 이게 게임이.
잘해. 너무 잘해. 아, 이런 게, 이런 게 팀이지.
둘이 뭐야?
아, 진짜.
뭔가 좋아요.
아, 그냥 죽이 되는 밥에는 트위치만 뽑으면 이기네. 아, 씨. 짜증나.
안 될 것 같은데?
야, 수호야, 수호야, 이거 와야 돼. 진짜로. 이야! 싱크빅! 싱크빅! 제발! 간절함.